재신경치료가 정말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하면은 치근단 절제술의 옵션이 좋은 치료 옵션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재신경치료를 하든 첫 번째 신경치료를 하든 우리 치아가 가지고 있는 해부학적인 신경관의 형태 자체가 사람의 치료 기술로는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실은 백 퍼센트 성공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학자들이 전부 다 연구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뿌리 끝에서부터 나오는 세균적인 유입이나 기타 안 좋은 것들이 나오는 거를 틀어막기 위해서 뿌리 끝 삼 밀리미터를 또 뭔가로 틀어막는 작업, 그걸 이제 치근단 절제술이라고 부르고, 최후방 구치의 경우에는 치아 재식술을 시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치근단 절제술, 치아 재식술 같은 경우를 해보는 게 굉장히 좋은 선택이고요. 다만 치근단 절제술을 그냥 열고 들어가서 치아 뿌리끝만 자르고 나오는 그런 옛날 방식으로 치료를 한다고 하면은 성공률이 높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세 현미경을 보고 치아 뿌리끝을 정확하게 잘라내고 염증을 제거하고 뿌리끝을 또 파가지고 삼 밀리미터 정도를 특수한 형태를 만들어서 엠티에이 같은 특수한 재료로 메우는 작업을 해줄 수 있는 치과 의사를 만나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